아니, 고속지 문제만 나오는데 질문하고 모른다는 사람들 그러지 마. 마지막에 물어본 게 뭐야?
시.
시간이지. 시간이잖아. 그럼 시간 구하려고 하면 뭐 알아야 돼?
속력.
속력분의 거리잖아. 속력 줬어 안 줬어?
속력.
줬지. 4km per hour. 그럼 거리만 구하면 되지. 맞아 안 맞아? 가은이가 어디 가는데?
B동.
B동에서 출발해서, 아, 참 뭐야 이거. 어디까지 가? 놀이터까지 가는데 놀이터가 어느 거야? 아, 그림 안 나와. 놀이터가 가운데 있는 거냐?
분전점.
아, 이거야 이거? 그 X 길이 구하면 끝나는 거 아니냐 이거? 단위만 좀 조심하면 되죠. 왜? 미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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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시속 단위.
킬로미터.
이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죠. 단위 뭘로 바꿔줘야 돼? 거리 단위로. 킬로미터로 나중에 구하는 거 바꿔주면 되겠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60제곱하면 얼마야? 3600. 그 다음에 얘 제곱하면 400. 얘 제곱하면 얼마야? 10하고 100하고 15랑 곱하니까 1500이지. 더하기 x제곱이랑 같지. 얘랑 얘랑 이제 빼버리면 어떻게 돼? 2100 남죠. 2500이네. 이게 x제곱이고. 그럼 x는 얼마라는 얘기야? 500m라는 얘기지. 아니, 500m 맞냐? 50m라는 얘기지. 용준아 이해 가 안 가? 이해 갔어? 이해 갔어? 공식도 떠올라야 되고. 얘가 50m인데 킬로미터로 바꿔줘야 되잖아. 그럼 얼마야?
0.5. 5.
0.05겠지요.
0.
0.05겠지요. 0.05. 그럼 4분의 0.05 때려버리면 답 나오겠죠. 이해 가는가? 답은 뭐 나와야 돼? 45초가 나와야 돼. 몇 초가 걸리냐고 물어봤어 지금. 용준아? 용준아? 여기 가봐. 마지막에 니들 헤맸겠구나. 이거 4분의 0.05지. 근데 이거 계산하면 뭐 나와? 단위가.
1.2.
단위가.
시간.
시간이죠. 시간을 분으로 고치려면 곱하기 60.
곱하기 60분의 55.
분을 초로 고치려면
곱하기 60.
이러면 단위가 초로 나오는 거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마지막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틀렸을 수도 있겠네. 이해 가니 안 가니? 이해 가? 공 두 개니까 땅, 땅. 그러면 요거 3, 3. 45초 나오겠다. 9, 9, 5, 40. 이해 갔어? 단위 조심하세요, 단위.